대법원 혼인무효 판결 사례 마이너스 혼인관계 무효 확인의 법리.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법원 판결 사례를 통해 혼인무효 소송의 법리를 살펴보겠습니다. 2021만 5896 사건을 중심으로 이혼 후 혼인무효 확인의 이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사건 개요. 사건의 원고인 갑과 피고인 을은 2001년 12월 3일 혼인신고를 하였고 슬하에 자녀 한 명을 두었습니다. 이후 원고 갑은 2003년 11월 24일 피고 을을 상대로 이혼 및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기하였고 2004년 9월 16일 조정이 성립되어 같은 해 10월 28일 이혼신고를 마쳤습니다. 그러나 2019년 11월 11일 원고 갑은 피고 을을 상대로 주의적으로 혼인무효 확인의 소를, 예비적으로 혼인 취소의 소를 제기하였습니다. 제1심 법원은 원고의 소를 모두 각하하였고 원고는 항소하였으나 원심 법원도 제1심 판결을 인용하며 원고의 항소를 기각했습니다. 사건의 쟁점. 이 사건의 주요 쟁점은 혼인관계가 이혼으로 해소된 이후에도 과거 존재했던 혼인관계의 무효 확인을 구할 확인의 이익이 있는지 여부였습니다. 대법원의 판단. 대법원은 이번 사건에서 다음과 같은 이유로 혼인 무효 확인의 이익을 인정하였습니다. 1. 법적 효과의 차이. 무효인 혼인은 처음부터 혼인의 효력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인척관계나 재산범죄 등에 관한 법적 효력이 없습니다. 반면 이혼은 장래에 대해서만 효력이 발생하며 이혼 전에 발생한 법률관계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가사소송법 규정. 가사소송법은 부부 중 한쪽이 사망하여 혼인관계가 해소된 경우에도 혼인무효 확인의 소를 제기할 수 있는 방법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의 법률관계라도 확인의 이익이 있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3. 대법원 판례. 대법원은 협의 파양 이후 제기된 입양 무효 확인의 소에서도 확인의 이익을 인정한 바 있습니다. 이는 혼인무효 확인의 소에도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습니다. 4. 가족관계 등록부 정정. 무효인 혼인 전력이 잘못 기재된 가족관계 등록부를 정정하기 위해서는 혼인무효 확인의 소가 필요합니다. 이는 현재 권리나 법률상 지위에 대한 불안을 제거하기 위한 유효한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대법원은 원고갑의 혼인무효 확인의 소에 대해 확인의 이익이 있다고 판단하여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가정법원으로 환송하였습니다. 이번 판결은 혼인무효 확인의 이익에 대한 법리를 명확히 하였으며 혼인관계의 무효를 확인할 실익이 있을 수 있음을 인정한 중요한 사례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법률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